제 방의 선원에서도 이제 참선 공부하기 위해서 결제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선원이 한 50여 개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선원에 참선하시는 스님들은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저희들은 또 공덕 쌓기 위해서 오늘 입재를 들어갔습니다. 세상이 다 무너지더라도 없어지는 것이 무엇이죠? 공덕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세상이 없어질 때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화재, 수재, 풍재 세 가지의 재앙에 의해서 세상이 무너진다고 그랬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삼재라고 하죠. 여러분들 입춘 때 삼재풀이 하듯이 화재가 먼저 일어나면 이 땅뿐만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 초선천까지 다 태워서 없어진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천상에 있는 천인들은 살아남을까요? 아니면 같이 사라질까요? 그분들은 그래도 공덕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초선천에 있던 선인들은 이선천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올라가면은 그러면은 다행일까요? 풍재에 의해서 세상이 다 바스러 없어지게 되면 이선천까지 깡그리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럼 이선천에 있던 또 공덕을 쌓았던 선인들은 삼선천으로 다 올라간다고 그래요. 왜 살아남겠습니까? 수재에 의해서 삼선천까지 다 소금 녹듯이 다 녹아서 세상이 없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삼선천에 있던 선인들은 사선천으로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그 비유를 든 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불에도 타지 않고 바람에도 사라지지 않고 물에도 녹지 않고 그것은 곧 우리가 지은 공덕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아무리 권력자가 빼앗더라도 도둑이 훔치려 하더라도 가장 튼튼한 보배 창고는 그런 공덕을 짓는 자기 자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화재, 수재, 풍재가 일어나더라도 공덕을 지은 선인들은 다 살아남아서 이선천, 삼선천, 사선천으로 올라가서 다 살아남는다고 그랬습니다. 공덕을 쌓아야 우리가 지은 업장을 다 털어낼 수가 있죠. 공덕 쌓는 것이 다른 한편으로 내가 갖고 있는 나쁜 버릇, 나쁜 악업, 그런 때를 다 털어버리는 겁니다.
그 관욕에 보면 물론 백중 때 이제 관욕 의식을 가질 텐데 관욕 의식 가운데 중간에 화의제 진언이라고 있어요. 화의제 여러 진언 가운데 화의제 진언, 옷을 태운다라는 의미에서 화의제 진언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가분들 올렸는데 영가분들 한 분당 이렇게 영가 지옷을 다 준비하시죠? 그걸 영가 지옷을 태우는데 옷을 태운다라고 이렇게 겉으로는 표현하지만 옷을 태우는 거 이면에 혹 갖고 있던 악업의 때, 나쁜 그런 습성 그런 걸 한꺼번에 다 태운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화의제 진언을 할 때 금강저라고 알죠? 금강저를 손에 들고서 이렇게 대중들한테 보여줍니다. 수인이 있는데 수인을 일일이 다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화의제 진언을 할 때 금강저를 앞으로 이렇게 쭉 내밀어요. 금강저를 통해서 우리가 깨부시기 힘든, 털어내기 힘든 모든 번뇌를 깨서 부셔버린다라는 의미로 금강저를 드는 겁니다. 그래서 금강저가 의미하는 게 그렇게 내가 갖고 있던 번뇌를 다 털어버린다, 내가 갖고 있는 업장을 소멸한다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수인을 갖고 있죠. 그러니 공덕 쌓는 것이 곧 뭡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번뇌를 털어버리는 일입니다. 번뇌 털어버리는 일 자체가 바로 공덕을 쌓는 일이에요. 선방의 스님들은 참선을 통해서 마음 공부를 통해서 당신이 갖고 있는 번뇌를 다 털어버리는 행위를 하는 거고, 저희는 번뇌를 막 털어버리기 힘들기 때문에 방편으로서 기도를 통해서 공덕을 쌓는 거예요. 그러니 하안거 이제 결제 들어갔으니까 해제 때까지 여러분들 매일 절에 나올 수 없죠. 다 생업이 있고 또 그 종사하는 일들이 다 있다 보니까 매일 나올 수는 없더라도 마음속으로 부처님 생각하고 절을 생각하고 사찰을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하나 아주 떨어내기 힘든 그런 그 안 좋은 악업의 때가 조금씩 벗겨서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것만이 내가 갖고 있는 악업의 그런 때를 털어버리는 일이라는 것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편으로 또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저희 영탑사에서는 이제 초하루 보름 단위로 해서 오늘 백중 초제 또 초하루 되면은 이제를 모시지요. 네, 보통은 전에는 그렇게 해왔는데 사실은 초하루가 신중불공 3일 기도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초하루 때는 회주스님 모시고 법문을 듣고 3일 날이 음력 3일 날이 신중불공 회향날이죠. 회향날 신중불공 회향한 다음에 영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3일 불공 들어가면, 신중불공 들어가면 회향하는 날 항상 영가 시식을 해요. 영가 시식을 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우리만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해서 될 일이 아니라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나한테 공덕이 혹 있게 되면 그것을 내가 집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같이 기도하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도반이거든요. 도반들한테 회향을 하고 또 이 도량에서 천도받지 못하는 영가님이 혹 계실 것 같으면 그분들을 대신해서 공덕을 지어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중불공 3일 회향하는 날에 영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초제면은 이제 때는 언제죠? 신중불공 회향하는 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음력 5월 3일 날입니다. 왜 5월 초하루 날로 와서 왜 이제 안 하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3일 날 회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초하루 날은 회주스님 모시고선 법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